둥이 아빠의 생존 창업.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날씨가 덥습니다. 오늘 저는 식자재 마트에 왔습니다. 식자재를 사러 왔는데 식자재 입구에 잃어버린 강아지를 찾는 광고 문구가 있어서 여러분들 소개시켜 드리고, 혹시 이 개를 알고 계시거나 발견하신 분이 계시면 이쪽으로 연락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게 지금 개는 검은색 종류의 귀여운 강아지 같은데요. 예, 잃어버린 지가 얼마 안 됐네요. 2019년 8월 6일, 견종은 지금 모르게 나왔고요. 생김새는 검은색의 눈썹 부분이 갈색 털로 덮여 있고 소형 견종입니다. 목줄 파란색의 은색 방울이 있고 사람을 잘 따르고 밥을 잘 먹는다고 합니다. 아마도 배가 고파서 일지도 모른다는 설명도 있었고요. 개주인 증거 지참 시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라고 그러는데 개장사나 개도죽을 방지하자는 차원에 나왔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니까 개장사가 연락해 뻥치시 한 대 맞습니다 라고 또 재미있는 이야기를 해줬는데, 주인을 잃은 강아지가 식자재 마트 주변을 어슬렁 어슬렁 거리다가 찾아주는 영상 올렸습니다. 자, 이거 하고 이제 식자재 마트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곳이 식자재 마트 입구인데요. 외식업 또 자영업 하신 사장님들은 식자재 구입하는 것들이 굉장히 좀 중요합니다. 물가에도 되게 민감하게 반응하는 상황인데요. 주로 저는 이제 식자재를 반입하는 곳이 프랜차이즈다 보니까 본사의 물류 시스템을 통해서 입고를 받는 방법이 있고, 또 이렇게 직접 식자재 마트 와서 물건을 구매하고 가격도 검토해 보는데요. 지금 여기 보이는 것은 광주에서도 좀 규모가 좀 있는 다담 식자재 마트입니다. 여기는 지금 송정점, 화정점, 일곡점 세 곳이 있는데 규모가 크고 쇼핑도 편하고 주차도 잘 돼 있어요. 그리고 10만 원 이상 구매를 하면 배달까지 해주기 때문에 종종 이용을 하고, 급하게 쓸 때는 또 식자재만 전문을 해주는 그런 식자재 전문 회사를 통해서 받습니다. 그런 쪽은 편하긴 한데 값이 조금 비싸다는 그런 좀 단점이 있고요. 저도 한 달에 한두 번은 꼭 와서 시세 또 비교를 해보고 물건을 검토해 본 다음에 한 10만 원 정도 이상 할 때는 또 배달을 시켜서 식자재 구매를 하곤 합니다. 자, 그러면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Let's go! 아이고, 이게 식자재 마트 입구에 들어오니까 되게 냉기가 흐르면서 시원하고 좋습니다. 지금 밖에 온도는 35도 폭염인데 이쪽은 뭐 냉동식품 보관해 둔 곳이라 되게 신선합니다. 여기 보면 굉장히 종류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들도 식자재 살 일 있으면은 대형 마트보다는 이 식자재를 전문으로 판매하고 있는 곳들이 훨씬 종류도 많고 가격도 또 저렴합니다. 그리고 또 할인 행사 기간이 있는데 그 기간을 잘 살펴보시면 시중보다 많게는 한 30%, 한 40% 저렴한 가격에 물건을 또 구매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네, 되게 뭐 종류 많습니다. 지금 여기는 냉동식품들 보여주는 곳들인데요. 예, 이렇게 많은 식자재들이 유통이 되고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저도 이제 주로 제가 쓰는 식자재들은 급하게 필요할 때나 뭐 할인 행사 때 다량으로 살 때는 이곳을 이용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스크림 콘 제품도 1,200원짜리를 550원 한 달 내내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막대바도 330원. 종류가 되게 많습니다. 아이스크림도 여러 개 사서 날 더우니까 손님들 서비스용으로 한번 제공을 해 드려봐야겠습니다. 네, 여기 보면은 다양한 제품에 통조림 제품이 있고요. 저는 옥수수콘 쓰고 있는데 가격이 스위트콘이 삼양사 스위트콘 2.9kg이 3,000원. 그리고 셰프원 스위트콘은 3,980원. 그 품질에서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다면, 예, 이렇게 좀 저렴한 가격을 써서 사용하면 아무래도 좀 경쟁력을 좀 확보할 수가 있고요. 그렇다고 너무 또 싼 제품을 쓰게 되면은 또 품질이 또 너무 낮아지기 때문에 또 그런 건 또 주의해야 될 그런 점인 것 같습니다. 예, 같은 동일한 상품이 할인 기간에 세일이 돼서 나오는 경우는, 예, 매우 눈으로 잘 지켜보다가 다량으로 또 사놓고 또 저장 보관을 하면은 또 영업을 하는데 또 유리한 점이 될 수 있어서 식자재 마트는 한 달에 한두 번은 꼭 눈으로 확인을 하고 살펴보고 있습니다. 자, 1인 가구가 줄면서 레토르트 제품들도 잘 구성이 돼서 나오는데요. 가격도 굉장히 좀 저렴하네요. 사골곰탕, 예, 하나 1인분용인데 850원. 여기 500g이니까 두세 병 정도 먹을 수 있는 거 2,800원이고, 카레 종류도, 예, 여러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냉동식품 끝도 없이 있습니다. 보시면은 한 100m 정도는 되는 것 같은데 이렇게 해서 냉동식품들, 수산식품들이 쭉 진열이 되어 있습니다. 예, 한번 와서 구경하시는 것도 재밌어요. 저도 처음에 왔을 때 와, 뭐 이런 곳이 다 있구나. 이렇게 많은 식자재들이 유통이 되고 있구나. 그래서 외식업, 식당, 또 카페, 또 주점 하시는 분들, 오신 손님들은 이쪽에 좀 전문가용 그런 식자재를 유통하시는 분들이 많이 찾고 있고요. 개인으로 오신 분들도 좀 저렴하게 다량으로 많이 구입할 때는 비용을 많이 절감할 수 있다, 예, 라고 말씀드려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뭐 연어, 고등어, 갈치, 오징어, 꽁치, 예, 신선식품들, 수산식품들, 냉동식품들이 꽁꽁 얼어서, 예, 전시가 되고 있습니다.
여기는 공산품들. 되게 많은 식자재들 이렇게 보고 있었습니다. 네. 종류도 많죠. 뭐 고추장 종류만 해도 되게 이렇게 많고, 간장 종류, 초고추장 종류, 된장, 기름, 네. 이렇게 많은 것들이 전시돼서 소비자들께 다가가기 위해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반찬 코너. 자, 뭐 맞벌이 가구도 좀 늘어나고 1인 가구도 많아지면서 이렇게 직접 해먹는, 사서 먹는 방식이 많아지고 있다.
있습니다.
자, 여기는 맥주 코너인데요. 일본 불매운동 그런 영향 탓인지 일본산 맥주는 찾아보기가 힘든 것 같습니다. 혹시 일본 맥주 여기 이제 없어졌어요? 일본 맥주.
아니, 지금 뭐 다 뺐을걸요?
일본 맥주 다 뺐어요? 그러니까 여기 분위기가 막 그래서 예전에 많이 있던 것 같은데 이게 다 빠졌네요.
예, 지금 빼야죠, 당연히.
뺐어요. 그러니까 없네 여기. <laughs> 자, 그렇구나. 아, 그래요. 여기 방금 점원 선생님하고 이야기를 했는데 일제 뭐 불매운동 영향 탓인지 수입 맥주 코너에서도 일본산 맥주는 거의 다 사라진 것 같습니다. 안 보이네요. 여기도 맥주 종류는 많은데 일본산 제품은 사라지고 없선 현장을 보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할인 행사 하고 있어요. 양배추 저 많이 쓰는데 오늘은 되게 양배추가 저렴하게 나왔네요. 보통 양배추 지금 요즘 6,800원, 7,000원 정도 하고 있는데 지금 행사 기간 동안 8월 10일까지는 한 망에, 세 개들이 한 망에 4,500원이면 굉장히 저렴한 겁니다. 요거를 좀 여러 개 사가야겠어요. 자, 여기 지금 싸고요. 지금 폭염하고 무더위 또 장마철 영향으로 잎채소 가격은 굉장히 좀 많이 올랐다고 하는데 상추 한번 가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추 깻잎, 네, 깻잎 상추 애호박은 지금 34,800원이네요. 네, 8kg들이 한 상자에 34,800원이면 이게 한 2만원 정도, 평균 2만원 정도 했으니까 한 2배 가까이 지금 가격이 오른 것 같고, 이 호박도 지금 44,800원, 이것도 가격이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깻잎 29,800원, 이것도 한 10,000원 이상 가격이 오른 것 같습니다. 잎채소, 또 애호박 이런 야채들 가격이 많이 올랐고, 쌈채소도 볼게요. 상추, 여기 상추, 청상추 39,800원, 적상추도 39,800원. 이것도 쌀 때는 한 15,000원, 뭐 12,000원까지 했는데 지금 이 가격도 많이 이상됐고, 이게 뭡니까? 이거는 참샘뜰에서 만들었던 야채 쌈거리인데 요것도 가격이 36,800원. 가격 비슷하네요. 이게 많이 좀 오르고 지금 요게 장마철 또 폭염, 생산 출하량이 많이 줄어들면서 가격이 많이 좀 올라서 지금 먹기는 좀 고기 삼겹살에 상추 사 먹기는 조금 지금 비싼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대신 무는 되게 쌉니다. 이게 무가, 와, 이거 무가 싸네요 정말. 네, 볼까요? 무가 이렇게 두 개 이렇게 큰 게 이렇게 무거운데 이게 990원 두 개, 하나에 한 450원 꼴, 이 정도로 되게 저렴한 가격이고요. 지금 대파도 가격이 그렇게 비싼 것 같지 않는데 가격 2,380원. 예, 대파도 이게 4,500원까지 갔던 건데 신선한 대파인데 지금 요거는 좀 저렴하네요. 대파, 무는 저렴하고 잎채소들, 깻잎, 상추, 이런 부분들은 지금 많이 가격이 오른 상태다. 자, 볼까요? 당근 3개 들어있는 거 1,980원. 당근도 좀 저렴하고 지금 뭐 채소마다 조금 비싼 건 비싸고 싼 건 쌉니다. 예, 이게 가격 차이가 좀 있고요. 자, 여기서부터는 또 냉동 보관된 신선식품들이 쭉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 식자재마트 보셨는데 한 번도 안 와보신 분들은 한번 와보세요. 여기 잘만 고르면 정말 좀 싸게 좀 저렴한 상품들, 양질의 상품들을 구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야채 청과 코너죠. 여기는 온도가 신선식품 보관하기 때문에 밖에 날씨는 굉장히 더운데 여기는 제가 한 10분 정도 돌아다니고 있는데 춥습니다. 좀 추워. 시원하고 춥고. 네, 지금 복숭아 제철인데 복숭아 13개 들어있는 한 박스에 9,900원 싸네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캠벨 포도, 3kg에 지금 12,900원, 행사기간이라 좀 싸게 팔고 있습니다. 상태도 나빠 보이지 않습니다. 지금 이렇게 시식을 위해서 좀 내놓은 것 같은데, 지금 굉장히 싸게 팔고 있어서 양배추, 포도, 그리고 복숭아 이런 것들을 지금 싸게 팔고 있어서 지금 온 김에 몇 개 사가지고 와야겠습니다. 이렇게 보시고 이렇게 건어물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대형마트보다는 이게 신선식품은 이쪽이 훨씬 더 경쟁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농수산물 직거래 시장에서 바로바로 하루에 한 뭐 10여 차례 이상 왔다 갔다 하면서 제품들을 막 가져오기 때문에 좀 경쟁력 있게 싸게 구입을 할 수 있어서요. 여러분도 뭐 쇼핑을 준비하고 계신 주부들, 그리고 또 자영업 하신 분들, 또 예비 창업자 분들께서도 이런 것들이 있다, 이것도 참고하시고 한번 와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